아까 자, Date 객체 그 날짜 계산하는 거. 자, Date 객체에 매개 변수가 없으면 아까 오늘 날짜를 반환한다고 했어요. 그러면 내가 특정한 날짜에 대해서 계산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Date 객체에 인수값을 지정해 주면 돼요. 인수값은 연, 월, 일, 시간, 분, 초 이렇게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내가 특수한 특정 날짜를 지정해서 얘를 뭐 날짜 형태로 변환해서 뭐 하고 싶다 그러면 예를 들면 이제 인수값이 있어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뭐 하고 시월, 우리 언제부터 놀지? 시월 <laughs> 시월 삼 일부터 시월 삼 일부터 휴, 휴일이니까. 어, 시월 삼 일부터 휴일이잖아. 응? 어, 그, 그 좋은 소식을 모르고 있었다니. <laughs> 응? 뭐, 시월 달력. <laughs> 달력. 시월 일장. 얘도 구글도 뭐 네이버 카렌다를 보여주네.
저 밑에도 무슨 시간 나오시면 나와요.
어디, 어디, 이거? 어디, 어디?
아니, 저 밑에 충동학점 표시하고 그 시간.
아니, 아, 이거 말고 화면 크게 보려고. <laughs> 화면 크게 보려고. 아, 이거 좀 안, 안 크다. 예쁜 거 없나? 예쁜 달려.
시월 삼 일부터 시월 구 일까지.
아, 어, 그건 알고 있고. 그, 뭐, 어, 뭔 달력 보지? 어, 다음 달력. 다음 달력. 달력.
나 그때 거기서 공일을 뺏어.
시월 달력. 요거, 요거. 응, 요거 잘 돼 있네. 요거죠. 시월 달. 언제부터 노냐? 시월 삼 일부터, 개천일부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해서 한글날까지가 공식 연휴입니다. 근데 요것도 뺐습니다. 제가 할 때, 시간표 만들 때. 저도 쉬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요때부터 이제 요때까지 해서 총 며칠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십 일. 아야, 십 일, 십 일. 그래서 그냥 그걸 참고하시고 어디 갈, 갈, 가실 분들은 미리미리 뭐 근데 뭐 뉴스 보니까 예약도 다 이미 끝났고 뭐, 어? 해서 갈 사람들은 다 이미 다 해놨다 하더라고. 응. 자, 그럼 시월 삼 일까지 이제 며칠 남았는지 열심히 봅시다. <laughs> 며칠 남았는지 시월 삼 일까지. 그러면 시월, 자, 이렇게 쓰죠. 일반적으로. 응? 삼 일 이렇게 입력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에 대한 뭘 할 거예요. 내가 거기에 대해서 뭘 계산을 하든지 뭘 할 거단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실행을 시켜봤는데 뭐냐면 삼십, 내가 분명히 시월 입력인데 십일월이죠. 왜냐 아까 달은 영부터 시작한다고 했으니 그럼 내가 원하고자 하는 달을 인수값으로 입력할 때는 마이너스 일 해줘야 돼요. 그렇죠? 어? 얘를 음, 특정한 특정한 날짜 객체 생성 시, 생성 시에는 월은 마이너스 일, get할 때는 그러죠. 플러스 일이고 가지고 오는 건 마이너스, get할 때는 플러스 일. 자, 그래 놓고 봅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일 해줘라. 그 얘기예요. 그러면 뭐가 어, 한 구, 이렇게 이렇게 내가 쓰려고 하는 거. 자, 이래 놓고 한번. 그러면 아까 뭐 한다 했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 시월 삼 일 계산할 거죠? 뭐 할 건가? 시월 삼 일이 며칠 남았는가? 그렇죠? 맞죠? 시월 삼 일. 그러면 날짜가 두 개 있어야 됩니다. 오늘 날짜, 그 다음 내가 뭔가 계산할 날짜, 목적지 날짜. 그렇죠? 이거를 푸는 거는 나중에 푸세요. 제가 어, 방식은 안 이렇게 될 테니까. 그러면 뭐가 처음에 오늘 날짜. 그렇죠? 오늘 날짜는 new date에서 그냥 가지고 오면 됩니다. 그 다음 특정 날짜. 특정 날짜가 요거예요. 그렇죠? 특정 날짜. 요거 하나 필요할 거고. 특정한 날짜. 특정 날짜. 두 개. 그 다음에는 뭐 어떤 거 큰 거에서 작은 거 빼면 되죠. 특정 날짜가 뒤에 보통 있으니까. 그러면 어떻게 빼냐? 그냥 빼면 안 돼요. 그냥 빼면 안 된다고. 뭘? get time으로 변환한 다음에 빼야 된다. 이 말입니다. 아, 우선 합시다, 합시다, 합시다. 어, 그러면 요건 필요 없을 테니까. 그 두 개 다 변환해줘야 돼. 그죠? 오늘 날짜, 특정 날짜 두 개 필요한데 그러면 뭘 두 개 다 변환해줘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면 let 우선 let today 오늘 날짜는 today로 주고 today 이건 new date에서 그냥 date 이렇게 하고 특정 날짜는 뭐 d-day 이렇게 할까요? today 말고 d-day. 그죠? d-day 이렇게 쓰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뭘 변환을 뭘 변환해 줘야 되냐면 time을 변환해서 빼기를 해줘야 된다. 그러면 let 어, te term 뭘 today 점 아니 d-day 점 get time 빼기 today 점 get time 이렇게만 우선 계산이 되는지 확인해 봅시다. 이건 필요 없고. 그래서 저 term을 한번 출력해 볼까요? term. 그러면 얘가 반환되는 게 얘도 정수예요. 뭐 get time으로 반환된 값입니다. 뭐 일구 저저저저 긴 거 millisecond 초 단위로 바꾼 정수 형태. 여기까지만 해서 계산이 마이너스가 되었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까요?
여기까지만. 그럼 이게 뭐가 어 이천이십오 년 시월 삼 일을 Unix time, getTime으로 변환하고 또 오늘 날짜를 getTime으로 변환해서 빼기 한 다음 나머지 결과도 뭐가 getTime이죠? 지금 형태, 형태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나머지는 이걸 뭐 일수로 반환해 준단 말이야. 테름을. 그죠? 테름을 일수로 반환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뭐가 테름은 테름 네, 어, 뭘로 반환된 건 뭐 디디를 합시다. 어, 이걸 테름을 뭘로 나누기 천, 그죠? 그죠? 우선 얘는 원래 우선순위가 이렇게 되니까 천 곱하기 일 초는 천 초니까 그 다음 일 분은 육십 초, 그렇죠? 한 시간 육십 분, 그 다음 하루는 이십사 시간. 그러면 이렇게 나눠주면 됩니다. 응? 이게 수학이니까. 그렇죠? 티알엠을 뭘로? 일수가, 일수가 얘가 단위가 getTime가 뭐가 getTime은 뭘 반환해 주냐면 millisecond 초로 반환해 준단 말이에요. 얘가 밀리, 밀리초로 반환한단 말이에요. 초로 반환. 밀리초는 일 초 단위가 아니고 천 이게 됩니다. 일 초가 천이에요. 그러니까 일 초를 천 millisecond 반환하고 일 분 육십 초, 그 다음 한 시간 육십 분, 하루 이십사 일. 이걸 다시 나눠주면 일수가 되겠죠. 근데 시간이 명확하게 자정으로 안 떨어지니까 얘가 뭐가 소수점이 남을 거예요. 한번 해보면 출력을 안 했네. 이제 이게 원래 그 단위고 디디를 출력해보면 이렇게 뭐 삼십칠 일하고 이 시기 시간이 남습니다. 그렇죠? 그럼 남는 건 빼든지 반올림해서 삼십팔 일로 하든지는 뭐 계산하는 사람 따라서.
올리는
그렇죠. 원래는 올려야 되지. 왜냐? 남은 시간도 일수를 쳐야 되니까. 그러면 올리기. 그럼 무조건 올리겠습니다. 그럼 올리기는 아까 뭐가 올림은 뭐가 있었냐면 Math에 있었어요. mat 점 Math에 ceil이라는 게 있습니다. C E I L. 이거 올림이에요. 올림. 그러면 뭘로? 삼십팔 일. 삼십팔 일 남았다 이 말이에요. 음, 세보세요. 삼십팔 일 진짜 남으니까. 음, 그럼 맞는 거지. 그렇게 간단하게 어, 그걸 이용해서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getTime이 자주 쓰입니다. 싹 getTime으로 다 변환한 다음에 계산하고 연산하고 다시 일수로 쇽 줘야 된다 그 얘기예요.
getTime, Unix time으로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그게 Date, 객체, Date 날짜, 시간 날짜와 관련된 객체. 그게 그 내용입니다. 그러면 거의 내장 객체는 다 돼 있습니다. 책 뒤에 브라우저 객체는 이제 얘 이제 앞에 것도 쓰긴 쓰는데 얘는 잘 안, 얘도 쓰긴 쓰는데 앞에 그냥 요 객체 있죠. 그거는 뭐 날짜 관련된 거는 연산할 일이 방금 전에처럼 날짜 뭐 계산하는 거 외에는 쓸 거 없고, 배열, 그 다음 문자열, 실제로 그 세 개, 그 다음 math는 방금 전에 봤던지 roun, round 아니면 랜덤 말고는 쓸 거 없어요. 그 네 개 중에 쓰는 게 몇 개 안 되는데 이제 뒤에 나오는 window 객체부터는 진짜로 우리가 어디 실제 문서, 에이치티엠엘 문서를 참조하고 컨트롤할 때 쓰이는 게 window 객체다 이 말이에요. window 객체. 종류가 window는 브라우저가 하면 브라우저 자체, 응? 브라우저 자체가 window요. 그 내부에 또 이렇게 어, 자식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통틀어서 뭔가 이 브라우저 전체는 window예요. Window. Document는 document는 window 중에서도 뭐가 문서 있죠. 문서 문서 document. 실제로는 body 태그 안에 있는 건 뭐? Body 태그 안에 있는 우리가 넣어놓은 에이치티엠엘 태그, 클래스 아이디 어쩌고저쩌고 싹 다. 그걸 컨트롤하는 게 document예요. Document. 그 다음 내비게이터, 얘는 제일 쓸 일이 없습니다. 브라우저의 정보 있죠. 브라우저가 어떤 종류인지, 버전이 뭔지, 뭐 그런 기타 부가적인 정보가 들어있는 게 내비게이터고, history는 사용자의 방문 기록 있죠. 유알엘로 방문한 기록들이 history 어디 쌓이죠. 우리가 여기 보면 크롬 같은 데 보면 방문 기록이 쌓입니다. 어? 그것과 관련된 게 history. Location은 이 유알엘 정보 여기 있는 거. 그거와 관련된 게 location이고, 스크린은 사용자의 화면, 사용자 화면, 브라우저 화면, 어? 그것과 관련된 거. 그래서 실제로는 실제로 쓰는 건 window랑 document 객체예요. Window랑 document 객체. 그러면 우리가 윈, 이제 window 객체는 아, 비비니까 너무 좋네. <laughs> 계속 한, 한두 시간 왔으면 좋겠다. 시원하게. 오, 오랜만에 빗소리 들어. 자, 일반적으로 쓰는 건 window document인데 이제 정확하게 시작할 거는 내일 시작할 건데 이제 window에 그 화면 설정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우선 얘 그대로 둘까요? 자, 우리가 보통 어떻게 쓰냐면 함수를 하나 만들까요? 어, 이렇게 할까요? 어, 버튼을 클, 이제 조금 우리가 내일부터 할 거, 버튼을 클릭하면 오늘 날짜가 화면에 출력. 이거 한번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뭐가? 우선 함수를 하나 만들어 봅시다. function, function today라는 function을 today라는 function을 매개 변수는 없고 요 그대로 쓰겠습니다. 음, 이렇게 할까요? 얘가 요 왜가 어, today 해서 뭐 할 거냐면 화면에다가 출력할 거예요. 그냥. 근데 어디다가 출력할 거냐면 document 점 qme document 점 document 점 get element by id 여기다 치고 id가 에이비씨인 거에 점 text equal td 이렇게 할 거예요. 자세한 건 내일부터 할 겁니다. 우선 지금은 형태를 한번 만들어 줄게요. 그러면 자, 이렇게 해놓고 뭐 할 거냐면 div 뭐 블록이나 아무거나 한 개 만들면 됩니다. 아이디를 에이비씨로 둘게요. 에이비씨. 그 다음에 버튼 butt 이제 다시 에이치티엠엘 갑니다. 이제 그래서 오늘 날짜 출력 onClick onCLICK 이름이 아까 today today 이렇게 그대로 쓰세요. 요런 이제 앞으로 할게 요런 구조를 우리가 계속 할 거니까. 자, 이제 이런 뭐 예. 자, 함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때까지 함수를 스크립트 자체에서 호출했는데 이제는 스크립트에서 호출 안 하고 사용자가 함수를 호출하게끔 할 거예요. 그러면 today는 그냥 단순하게 어? 오늘 날짜 생성해가지고 어디에다가 노출시키냐면 document, 아까 document가 뭐 에이치티엠엘 태그를 의미한다고 전체를 좀 더 자세히 하면 body 태그 내부를 의미해요. 그럼 body 태그 안에서 아이디가 에이비씨를 찾아요. 지금 ABC 영역이 div가 에이비씨네요. 거기에 점 텍스트 하면 글자를 입력해라 이 얘기예요. 뭘? today, 오늘 날짜를, 응? 날짜를 글자로 입력해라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를 내가 선언을 했어요. 지금 함수를 만들어 놨죠. 그럼 원래 우리가 today를 호출해야 됩니다. 근데 호출을 자동적으로 안 하고 뭐가 사용자가 호출하게끔 하는 거예요.
그럴 때 보면 버튼에 있죠. 버튼에 오늘 날짜 출력이 쓰여 있는데 거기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다. 속성 같은 게. onClick 이 말을 얘네들을 on 뭐시기로 시작되는 이거를 일반적으로 용어가 이벤트라고 해요. 뭔 이벤트? 사용자가 해당 버튼을 onClick하면 한 번만 클릭하는 이벤트입니다. 그러면 얘의 의미는 사용자가 이 버튼을 클릭하면 뭘? today라는 함수를 찾아서 호출해라 이 말이에요. 응? 함수를 이제 사용자가 그 호출하게끔 해놨어요. 그래서 요렇게 쓴다 이 말이에요. 그럼 우선 작동이 되는지 봅시다. 오늘 날짜 출력 이러면 작동이 안 되네. 그러면 어디가 어디가 잘못됐다. 뭐가 제가 봐도 뭐가 좀 잘못된 것 같긴 해요. 뭐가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콘솔에는 찍히는 게 에러가 없는데 오늘 날짜. 그런데 예, 화면이 제 생각에는 버그도 없고 이게 잘못된 것 같아요. 점 텍스트의 tday가 get element by id 점 아, 속성이 잘못됐어요. 나 그럴 것 같았다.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inner text 이렇게. 그냥 뭐가 이상하게 뭔가 허전하다 했습니다. 분명히 뭐가 이상이 있어야 되는데. 자, 다시 다시 새로 고침해서 클릭하면 뭐 날짜가 화면에 출력이 됩니다. 클릭하면 어, 그냥 텍스트가 아니고 inner text, inner text 내부에 텍스트를 생성해라 그 얘기야. inner text. 그죠? inner text. 얘가 형태가 공액용 형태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내일부터 할 거는 이제 함수는 스크립트 안에 넣고 함수를 작동시키는 건 사용자 또는 뭐 브라우저가 작동시킵니다. 그렇죠? 요거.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한다면 이거를 이벤트 연결이라고 해요. 이벤트 연결. 이름이 얘는 이벤트 이름이요. onClick도 있고 on mouse over, on mouse out, 뭐 on double click, focus 기타 등등 이벤트가 무수히 많아요. 음? 근데 일반적으로는 사용자들이 뭐 클릭하는 이벤트가 제일 많습니다. 사용자가 클릭했을 때 today 함수로 호출해라. 그러면 today 함수에 그럴 때에 잘 보세요. 요거 문서 객체. 그죠? 문서 객체. 문서 객체에 얘는 get element by id라는 말은 문서 독, body 태그에서 id 값이 에이비씨인가 찾아라. 이 말 id 값 에이비씨가 div가 에이비씨네요. 찾아서 뭐 inner text 그 안에 글자를 요걸로 넣어라 그 얘기입니다. 뭐 오늘 날짜 표시. 그쵸? 그럼 만약에 또 클릭하면서 날짜뿐만 아니라 어, 색상도 변경을 해볼까요? 그러면 뭘 inner text 말고 색상은 스타일 속성이 background V A C K G R O U N D 컬러 이렇게 씁니다. 는 yellow Y E L L O W 어, background B A C K G R O U N D O U 이렇게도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 O U N D. 그러면 한번 실행해 보면 출력? 아, background 안 먹는 것 같아. V A C K, 아, 저, sorry, sorry. 이건 앞에 또 스타일이 붙여져 있어야 돼요. 스타일 background. 이 말은 에이비씨에다가 우리가 스타일 시트에서 쓰는 속성 중에 뭐 background 속성을 사용하는데 뭐 yellow로 설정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바꿔보면 클릭을 하면 이제 배경 색상이 yellow가 되면서 오늘 날짜가 출력이 된다 이 말이에요. 어, 이런 형태로 이제 계속 이제 앞으로 할 건 요런 거, 요런 거, 그런 거에 어떤 종류들이 있는가, 이벤트가 어떤 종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document 문서 객체를 접근하는 각각의 method들이 뭐가 있는지 이제 남는 그런 것들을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요런 형태. 그러면 앞에 우리가 만든 함수도 이제 했고, 그렇죠? 요거는 문서 객체. 내장 객체 중에 앞에 했던 일반적인 객체 말고 이제 우리가 진짜 자주 사용하는 문서 객체. 그 다음 문서 객체에 해당되는 각각의 method들. 그 다음 점, 그 다음에는 얘가 속성입니다. 속성. 어떤 속성들이 있는가. 그 다음에 이벤트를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음? 사용자의 동작에 따라서 뭘 수행할 것인가. 이제 남는 게 그거예요. 오늘 그거 오늘 내장 객체와 객체 조금 복습하고 있으세요. 과제를 올리겠습니다.